유월 이십삼일 양대 증시는 하락하며 변동성이 심했던 오늘 시장. 김 대표님께서는 누구보다 빠르게 시장의 급등 패턴을 포착했습니다. 오전 아홉 시 십이 분 김 대표님은 한전 케이피에스를 수급 매수했습니다. 매수 직후 수급이 몰렸고 한전 케이피에스는 급등했습니다. 열두 시 사십일 분 김 대표님은 목표가에서 신속하게 매도를 진행하셨고 단기 매매로 무려 이십구 분 만에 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확보했습니다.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아홉 시 십팔 분 김 대표님은 피엔에스미캐닉스를 수급 매수하셨습니다. 매수하자마자 수급이 몰렸고 피엔에스미캐닉스의 주가는 크게 상승했습니다. 아홉 시 오십오 분 김 대표님은 피엔에스미캐닉스를 전략적으로 매도했고 삼십칠 분 만에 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. 내일 더 큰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김 대표님께서는 이미 내일 급등 예상 종목을 선별하여 매수를 완료하셨습니다. 유월 이십삼일 김 대표님의 매매일지를 통해 더욱 자세한 수익률을 확인해보세요. 김 대표님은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 채널에도 공유하셔서 많은 회원분들에게 수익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네이버에서 바나나스탁을 검색하시면 무료 채널에 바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매주 월요일 진행되는 공개방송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